음, 진짜 뉴스 이제 와서 우 네가 원하니 똑같이 하면 우리가 그럼 그렇지 쉽게 끝날 리 없지. 세대 뭐냐라 밖에서 하면 삼만 넘. 음, 뺄지 모르겠. 싫은 걸 수도 있겠다. 구나. 열심히 꾸준하게 살아야 참 많이 바뀌는 거 영상도 한번 만. 응? 뭐, 뭐야? 아, 그 사람이 걷는 그 여자 걷는 부분이 전반적으로 좋았어. 아이고. 그래, 공부 조금만 하면 되는데 저게 어려워서 사람들이 못한단 말이야. 그래도 돈 십만 원 쓰고 저렇게 하니까 훨씬 낫다, 야. 어차피 평생 저렇게 할 수 있으니까. 있어. 조금 불편한 게 너무 따뜻하다. 땀이 엄청 많이 나네, 발에. 야외용이네, 이거. 실내용 저거. 잘. 근데 저기 느낌은 좋아. 약간 그, 그 털스란 그 슬리퍼 같은 느낌이 나거든. 그러니까 땀이 아주 쫄쫄 나. 아주 꼬랑꼬랑해지는. 음, 그렇긴 하네. 굉장히 꼬랑꼬랑하고. 하... 뭔가 해냈다는 이 안도감이 좋은 것 같아. 좋았어. 조금 더 글로벌하게 선택지가 많아졌어. 그래, 너무 열심히 할 필요도 딱 저 정도면. 아니, 아까 브이로그 영상 보다가 참고하려고 고등학생인데 오억짜리 슈퍼카 타고 막 이런 애도 있더라고. 우리 애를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 약간 생각을 잠시 해봐. 그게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에 대한. 안 좋? 음. 티비가 엄청난데 고급 뉴스. 그거를 걔가 벌어서 쓰면 상관은 없겠어. 부모의 다 역할이 돼버. 시당초 그거 보험비도 엄청 많이 들- 예를 들어서 내, 내 걸로 한 다음에 줘야지. 만약에 걔 걸로 하면 한 삼천 벌려고가 아니라 돈이 많으니까. 그 외제차 그 끌면은 엄청 보험비가 대한민국 최고로 많이 낼 사고 난 사람. 문제는 저기서 사고 한번 나면 이제 완전 문제가 이제 보험사 회사에서 안 받아줄 수. 오억짜리 차는 아니고 한 이억 오천 정도 돼. 걸. 유격이 너무 못 쓸 정도로 유격이 심하다. 일 번 바퀴가 이상하다. 이 번 그냥 이 구성 자체가 뭐가 이상할 바퀴가 이상하다는 정도가 이상할 수도 있어. 오케이. 골아프네. 골아파덕. 또 저도해보는 거지. 수정할 부분이 있어. 조금 더 조, 이거 하면 좋겠다라는 뭐 그런 게 수정할 부분만 그러겠지. 몇시 빌어먹을 돈 때문에. 아무래도 쇼츠니까 일 분 영상보단 부담이 없잖아. 고양이 영 굉장히 쉽게 시간 낭낭해. 수정할 게 많겠지만 조금씩 수정해 봐야죠. 이 정도가 뭐 수리하는 거 보고 빌어먹을 돈 때문에 좀 녹여내는 오케이. 건강에 딱 좋아. 건강에 딱 좋아. <clears throat> 너무 시간 안에 끝내겠네. 조금 깔끔하게 끝냈고. 누가 올 수 있대? 사람들 많지. 브로커 써서 하잖아 그럼. 음. 랩하는 사람들이 특히 그런 게 쌈디도 그래서 면제받았지. 근데 아 쌈디는 그거 그 왼쪽에 망막이 없대. 어 몰라? 하여튼 면제받았. 그러니까 잘 다니는 거 아닐까? 눈이 없는 게 아니 망막이 없는 거. 눈이 없으면은 면제 받을 수 있지. 어. 너무 빡세. 왜 좋은 가방이야. 아 이거 안 나왔구나. 난 양손잡이야. 랄랄랄라. 날 보고 한 번쯤 언제든지 웃을 수 있니? 난 양손잡이야. 좋네. 빠져나가. 너를 봐. 날 보고 한 번쯤 언제든지 웃을 수 있니? 성격이 굉장히 내 같은 나이 한둘이 어지럽게 나고 모두 똑같은 손 손 씻고 이 정도 좀 다. 어 시간 맞췄네. 자, 오차 마무리야.
Set away. 가방 한번 응? 방귀 손잡이라고?
저 솔직히 나쁘진 않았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거라서 오씨, 오씨 나도 뭐 하나 해야지. 아, 그래서 아씨,
방귀 손잡이가 아니었어?
너 내 선택하더니?
좀 쓱 닦아주고. 잔먼지들이 꽤 있어. 어, 됐어. 바로 이만 아닙니까? 아이고, 가자.